근데 흘림낚시 너무 재밌어요. 장난 없어요. 너무 재밌어. 아이씨. 네, 앞으로 세 방씩만 뿌리겠습니다. 이제 많이 안 쓰고. 혹시 찌 보이나요? 혹시? 형님들? 찌가 보이면 좋은데, 같이. 잘 안 보이죠, 찌? 아, 입질도 들어오고, 정말
잡았지, 잡아주니까. 다시 안 나와.
예, 네, 재밌어요.
아예 또 없는 것보다는.
신납니다. 바람도 없고, 날씨도 따뜻하고, 물만 조금, 에? 적당히 가면은 진짜 기가 막힌데. 왔다, 왔다, 뭐 왔다, 또, 또 뭐 왔어. 여기까, 여기 딱 들어오면, 이쪽 부근 오면 오네. 제발.
마쟁낚시님이 hi.
마쟁님 안녕하세요. 오.
마쟁낚시님이 오물결표 물결표 선외기.
오늘 여기 통영까지 왔습니다. 구십 마력짜리 빌렸어요. <laughs> 십오 마력 아닙니다. 구십 마력짜리 빌리고, 오케이. 뭐 왔죠, 지금?
마쟁낚시님이 뭐 좀 나왔나요?
아, 이제, 이제 막 이제 시작했거든요. 근데 입질이 계속 오고 있어요. 오고 있어요. 지금 뭐 왔어, 뭐 왔어요. 뭐 왔어, 갖고 가. 오케이!
어,
오케이! 어, 형이 안 잡았어.
마쟁낚시님이 죽이네요 구십 마력.
클 것 같진 않아, 형님. 근데, 어, 근데 뭐가, 뭐가 왔다고요, <laughs> 벌써. 나 미치겠다.
순이 셀리츠님이 와.
아, 도다리, 형님, 여기 도다리 포인트네요.
순이 셀리츠님이 나와티.
아, 내가 그래서 갔더라.
야, 도, 도다리 포인트네, 여기.
순이 셀리츠님이 미역.
아, 아, 근데 손맛 너무 좋다.
어, 어, 위에, 위에, 너무 많이 빨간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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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가위, 가위디 나갈 뻔. 짜짜짜짜짜짜. 아, 신나. 너무 재밌어요. 일단은, 이거 어떻게 잡아야지?
악연님이 도다리.
이렇게 그냥 잡는 거 맞습니까? 와, 이거 완전, 완전 목샷이네. 자, 일단, 도다리 한 마리 나왔습니다. 예. 뭐, 찌가, 찌가 딱 한 번 딱 왔다가, 스물스물, 스물스물 하다가, 쓱 들어가더라고요.
순이 셀리츠님이 와. 무한일링님이 굿.
아,
순이 셀리츠님이 박수 박수 박수.
잠깐만. 형님, 이거 그냥, 바늘 그냥 있는 채로,
악연님이 풍화리 카고낚시에서 성대만 잡음.
네.
형님, 이렇게 하면 목줄이 짧아지는데 다시 묶으세요, 형님은?
악연님이 성대받침.
자, 아무튼, 도다리는 우리 같이 동친한 에프사 형님 배로 들어가겠습니다.
무한일링님이 짱짱짱.
미안하다, 도다리야. 형님, 여기 물칸 넣으면 되죠?
네.
자, 벌써 도다리 두 마리가, 어, <laughs> 아, 진짜 재밌어요. 미치겠다. <laughs> 그럴 것 같은데요. 어제 미션보다 더 어려운 것 같은데요. 나진님 안녕하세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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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시다, 감시다. 오, 크다, 크다, 크다. 오, 와, 형님, 이거 어떡하죠? 이거, 이거 무슨 이런, 이런 드라마가 또 이렇게 나오지? 오, <laughs> 오, 오, 박는다, 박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귀여워. 아, 이거 어떡하죠, 형님? 아, 나 진짜, 나 진짜 낚시에 특화됐나봐. 감시죠?
너무 앞.
오, 오, 너무, 너무, 너무 감았다. 오, 너무 감았다, 너무, 너무, 오, 오, 너무 감았다, 너무 감았다.
우후! <laughs> Yes! 형님, 열두 시 안 됐죠? 잠깐만요. 열한 시 오십칠 분! 우후! 아, 나는 진짜, 형님, 아니, 저는, 응? 아니, 저는 진짜, 저는 진짜 낚시에 특화된 사람인가 봐, 진짜. 응? 저 그냥 낚시를 하기 위해서, 와. 와. 나 아니, 근데 나, 아니, 저는, 예, 감성돔이에요, 이게. 이게 바로 감성돔. 저 이거 제가, 제가, 제가 잡은 건 제일 큰 것 같아요. 아, 저 진짜 낚시에 특화된가 봐.
아싸배 나주님이 별풍선 네 개를 선물했습니다. 저의 어복입니다.
나진님, 나이스.
치읓 키읔 치읓 키읔.
아니, 근데 아니, 지금, 칠구형님이 열두 시까지 미션을 줬어요, 감성돔. 열두 시까지 감성돔 미션인데, 열한 시 오십칠 분에 지금 꺼낸 거 아닙니까? 이, 아, 나는 진짜, 응? 나는 진짜, 저는 낚시하라고 태어난 사람인가 봐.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응? 와. 예, 네, 감성돔 첫수예요. 어, 센치 한번 재볼게요.
제이에이치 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정원님 한 개나 있어. 아, 난 진짜, 아니, 나는 진짜, 어?
나이슈
아, 저 진짜 낚시하라고 태어난 사람인가 봐. 이거에 막 그렇게 큰 건 아니에요. 형님, 이거 몇 센치쯤 될까요? 형님이 인증을 좀 해주세요. 소, 손으로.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형님 그거 있거든요? 자, 여기 지금 이 주걱에 센치가 있거든요? 아, 잠깐만요. 꼬리 여기 끝에 대면 되죠? 몇 센치인가요, 형님?
이십팔.
이십팔? 이십팔 센티미터 감성돔이 나왔습니다. 자, 아무튼, 아무튼, 몰라. 이거 진짜 되게 신기하게 어떻게 미션 종료 삼 분을 남겨놓고 이렇게 나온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너무, 너무 재밌고 행복합니다. 자,
에스케이 세븐티나인님이 별풍선 백오십 개를 선물했습니다.
백오십 개 나이스. 백오십 개도 아니고, 백오십 개는 칠구형님 고맙습니다. 제가 바로 싸감!
오케이. 오케이. 이번엔 뭐 제대로, 제대로 갔다, 진짜. 어, 감실 것 같은데? 아따, 이, 아니, 아니야, 끝은 없어. <laughs> 클 것 같진 않네, 또 오다 보니까. 와, 이, 이 손맛이. 아. 아. 그렇죠. 아, 감, 감시풍 열 개인데. <laughs> 예, 자보가 더 큰데. 자, 일단 감성돔 한 마리.
제이에이치 님이 나이스.
에스케이 세븐티나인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
아, 열 개짜리가 나와버리네. 미치겠네. 자, 형님, 일단은, 아, 손맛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진짜. 아, 진짜 영롱하게 생겼, 생겼죠, 진짜. 예? 아, 자, 일단은 계속, 뭐, 감성돔 한 천 마리 잡으면 되지, 뭐. 그죠?
아싸배 알들님이 나이스.
자, 싸감! 아,
땡그리땡님이 밥 먹고 복귀.
땡땡님 나이스. 식사하셨어요? 땡땡님 약, 약 오 분 전에 한 마리 했습니다.
땡그리땡님이 오성대요.
응? 뭐라고요? 아, 성대라니요. 무슨 말. 아, 감성돔 아니면 안 잡죠. 오, 간다, 간다. 나이스. 성대인가요? 오케이. 이야.
또 감시라?
아니, 감시 같은데요? 오, 오.
잡아 잡아야죠.
아, 이게 자, 잡어를 잡아야 되는데 자꾸 감시가 나와. 아, 땡겼다, 진짜. 응?
땡그리땡님이 오나이스.
아, 땡겨. 아까보다 더 작은 애 같은데 힘이 더 좋네. 아, 고맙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야, 찌가 들어가.
에스세브케이 세븐티나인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
아, 치그 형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솔직히, 솔직하게 진짜 잡아 바라고 있거든요, 진짜. <laughs> 근데 이게 감성돔이 이렇게 나오네.
수입 케이 칠십구님이 나이스.
감사합니다, 형님. 자, 벌써 세 마리째 감성돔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사이즈가 조금만 더 커지면 좋은데 아쉽네. 자, 계속 가볼게요. 싸감!
감사합니다.
어, 꾹꾹, 꾹꾹인데요? 감, 감시겠죠? 아, 올리시면 지치네.
지치.
<laughs>
아,
와, 형님 오늘 완전 다어상 다, 어? 다 잡으시네, 진짜.
말지치. 그 맛없던데, 진심.
처음으로 쥐치가 나왔습니다. 그렇죠.
있나요?
아, 감, 감시네요, 이거. 와.
아, 사람이 왜 계속 감시지?
우와, 힘 진짜 좋아요. 와. <laughs> 힘이 진짜 좋아. 거짓말이 아니라.
왜 잡은데?
아, 또 막상 올려보면 또 쓸데 없는 필요 없는 애가 때문에.
낚시. 잘못하면 낚시, 낚싯대 부려먹어요. 들어 봉하다가.
우와. 야, 근데 목샷도 안 나오고 잘 나온다. 아, 너무 좋아. 오, 사이즈가 좀 커진 것 같아. 아, 이거 목샷.
그래?
네, 크릴이요. 계속. 아, 사이즈는 조금 더 커진 것 같아. 이거 한 삼십 달란가, 이거? 사이즈는 커진 것 같아요. 감성돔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감성돔만 다섯 마리째인가요? 자, 한 사십 센티미터 하나만 잡으면 좋겠네요, 진짜. 자, 계속 갑시다. 싸감! 아이고, 너무 많이 나왔다.
야, 씨. 어이? 드랙이 안 풀렸는데 드랙이 풀리네, 이번에. 클 것 같진 않은데. 아니, 끝이 없, 없을 것 같은데요? 와. 아, 진짜.
아싸배 알들님이 기대해봅시다 나이스.
아, 진짜 다 고만고만. 와, 이 손맛 진짜, 진짜 미친다, 진짜. 와. 이게 손맛이 이렇게 좋을 수가 있지. 와, 참. 와. 와, 드랙이 풀려가지고, 어, 설마 사자 막 이 생각도 했었어. 어. 바늘도 이쁘게 걸려서 오늘 계속.
이게 너무 푸는 거 아니에요?
에?
이게 너무 푸는 거 아니에요?
네?
아싸배 알들님이 비슷한 놈들이 무리지어 있는 듯.
<laughs> 그래. 그런가 봐요, 진짜. 진짜 거의 딱 요만한 사이즈.
아싸배 알들님이 거기서 대빵을 찾아라.
자, 대빵 찾으러 갑시다. 싸강입니다. 아. 예. 예. 네. 네. 아니요? 예. 네.
아, 저희가 이번에 이 대식을 중심으로 한 금융범죄 사기단을 검거했습니다. 검거 당시에 다량의 대포통장과 신분증, 이태양 씨 명의로 된 우리은행과 하나은행 통장 두 줄이 발급이 되었는데 이 통장에 대해서 아시는 내용 없으십니까?
아, 잘 모르겠는데요.
이천십팔 년도 올해죠. 삼월 십사일입니다. 경기도 광명시 철산동에서 발급이 되었는데 본인께서 발급받으신 거 아닙니까?
네.
아니시라고요?
네.
어, 최근 이태양 씨께서 그럼 신분증이라든지 이, 삼 년 사이입니다. 어, 신분증 또는 지갑, 핸드폰 등을 분실하셨거나 뭐 도난 당한 적 있습니까?
아니요?
어, 제가 창호사원은 이거 이 부분은 여쭤본 거고, 어, 제가 오늘 본인 앞으로 연락드린 이유는 이 태양씨 명의의 통장이 불법 대포 통장으로 개설이 되어서 본인 이번 사건에 어떤 관련이 있는지, 뭐 또는 피해 사실이 있는지 확인차 연락을 드린 거고요.
네.
이 통장이 많은 범죄 사유에 돼서 피해자가 다수 발생이 된 부분인데, 저희 쪽에서 전반적인 내용을 좀 조사해본 결과 이 피양씨 같은 경우에는 동일 전과도 없으시고 신분도 확실하시기 때문에 미리 문서상으로 먼저 이렇게 연락을 드린 겁니다. 내용 이해됐습니까?
네.
예, 이어갈게요. 본인 명의 통장이 발견됐다고 해서 저희가 무조건 가해자나 범죄자로 보는 건 아닙니다. 어느 정도 피해자라고 보고 이렇게 연락을 드린 겁니다. 다만 아직까지 뭐 이 피양씨께서 피해자라고 증명할 증거가 없으시기 때문에 피해자 직접 조사를 도와드리려고 이렇게 전화드린 부분이고요. 이 태양씨 같은 경우에 실질적인 혐의점이 없으시기 때문에 역시 수사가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네.
예, 이 녹취는 오늘 본인을 대신해서 법원에 제출할 중요한 서류이기 때문에 주요 잡음이라든지 옆에 제삼자의 목소리 등을 지키면 증거 자료가 채택이 안 되기 때문에 이 점 각별히 신경을 좀 써주십시오. 아시겠습니까?
네.
네, 녹취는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본인 개인정보법에 주민등록번호, 계좌번호, 통장 비밀번호 이 세 가지는 말씀 안 해주셔도 되고 저희 수사관들이 좀 문제가 있습니다. 예, 여보세요?
예.
네, 그리고 뭐 수사상 제 질문에 아신다 모르신다 이렇게 예, 아니요 간단하게 진술해 주십시오.
네.
제가 녹취 준비하겠습니다. 현지 계신 곳이 자택이십니까? 직장이십니까?
지금 배, 배 위에 있는데, 지금.
예?
지금 낚시하고 있는데요.
낚시, 아, 그래서 바람 소리구나. 그게 많이 심하게 들리시더라고요.
예. 예.
아, 낚시하고 어디, 어디서 낚시하십니까?
지금 여기 통영 앞바다에서요.
통영이요?
네.
예. 통영, 바다에서 낚시하고 지금, 아유, 좋다 하시네요. 예. 아유, 많이 시끄럽, 친구들은 지금 같이 계시겠네요, 그죠?
예.
그러면, 이 잠시 좀 이동해 주셔가지고, 전화 좀 받아주시면 됩니다.
어, 그, 아니,
친구들이나 제삼자가 있으면은, 이게, 저희 녹취가 안 됩니다. 저희 부분은.
아, 근데 지금 있는 지인이 옆에 있는 분이 이거 보이스피싱 같다는데요?
예, 예. 보스피, 아, 그럴 수도 있죠. 뭐, 그런, 뭐, 뭐 본인이, 옆에 분이 그렇게 생각되면 그렇게 당황스럽, 당황스럽겠죠, 그죠?
예, 당황스러운데요, 지금.
뭐, 제가 공문장을 이게 보내드리고 사건 번호도 알려드리고 이렇게 할 겁니다.
예.
담당 검사한테 연결해드리고, 뭐, 그래서 전화하셔도 되고, 나중에 확인 전화.
예. 예.
알겠습니다.
뭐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러면 뭐 본인이 지금 뭐 실수로 오면 직접 고소장을 보내드릴 테니까 직접 이게 본청으로 오셔가지고 예방하셔가지고 조사 좀 받으세요. 그러면 뭐 자기 본인이 피해자 입장에서 받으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렇게 하시겠어요?
네, 그렇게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 경, 지금 경찰서에서 전화하신 거죠?
서울중앙지검이라고 말씀드렸죠.
어, 그럼 제가, 제가 전화, 거기 그 상황 알려주시면 제가 다시 바로 전화 드릴게요.
문자 발송해 드릴게요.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요새 핸드폰 번호로 와버리네, 보이스피싱이.
아직까지
보이스피싱이 핸드폰 번호로 와버리네요. <laughs> 근데 아저씨가 지금 삐졌어, 지금. 열심히, 열심히 설명했는데 보이스피싱 같다니까 삐졌어, 아저씨 지금. 완전 삐짐. 아저씨 삐짐.